안녕하세요. JP가 오늘은 야외로 나왔습니다. 오늘 이렇게 비가 오는 가운데 야외에 제가 이렇게 매물 촬영을 나온 이유는 아주 훌륭한 매물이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마스크까지 끼면서 밖으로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서 있는 이곳은 5호선 강동역에 있고, 이곳은 행정구역상 서울특별시 강동구 천호동에 들어갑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 건물의 위치는 이 천호대로변을 끼고 있는 헤르샤타워라는 빌딩입니다. 지하 4층에서 지상 22층 규모의 건물로 2015년도에 준공이 된 지금 보시다시피 신축급의 건물입니다. 지금 여기 화면을 보시다시피 건물의 관리 상태가 아주 우수하기 때문에 정말 최근에 지어진 신축 건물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건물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곳의 대지의 용도지역은 일반 상업지역이고 건물의 주차 가능 대수는 약 70여 대입니다. 주차장은 지하 2층에 위치하고 있고, 보시다시피 지금 버스에 가려졌지만 지상 1층에는 스타벅스의 가맹점이 입점하여 지금 현재 영업을 하고 있고, 그 위로 은행과 병원 등 여러가지 상가들이 지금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매물은 이 건물의 16층에 위치한 공공기관이 입주할 사무실을 오늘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사전 조사를 했었는데 현재 지금 주민센터가 들어오기 위해서 공사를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곳 5호선의 강동역은 최근에 개통을 개시한 미사역, 하남풍산역이 8월 8일에 개통을 시작을 했고, 이어서 올해 12월 달에 하남시청역과 검단산역이 올해 12월 달에 개통 예정에 있는 아주 훌륭한 지하철 위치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강동구는 강남 4구로 불릴 정도의 아주 좋은 위치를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강남구, 서초구, 송파구에 이어서 강동구에 속할 정도로 아주 뛰어난 위치를 갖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 헤르샤타워는 16층에 위치한 구분상가입니다. 16층 전체를 사용하고 있는 사무실을 오늘 소개를 해드릴 건데, 이 매물이 아주 훌륭한 이유는 일반 임차인이 아닌 공공기관이 입주를 하기 때문입니다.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천호 3동의 주민센터가 입주하기 위해서 현재 공사 중에 있습니다. 출입구에 직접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편리하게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길 건너편에서 봐도 저 번지르한 건물을 한번 직접 안에 가서 보도록 떠나보겠습니다. 출발하실까요?
아, 진짜 그 정도래? <laughs> 놀이기구 잘 못하겠어. 놀이기구 잘 못하겠다고, 그 정도면. 근데 어떻게 타? 이렇게 무서워하는데.